여러분 안녕하세요. 곤충박사 insectSEE입니다. 오늘은 9월 28일인데요. 이제 곧 있으면 10월입니다. 그런데 최근 들어서 사슴벌레가 꽤나 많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낙엽 위에 톱사슴벌레 한 마리가 있거든요. 수컷이고요. 지금 뒷다리 부절 하나 끊어진 거 보니까 아마 이번 연 넘기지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 녀석 꽤나 대형인데 이쪽 부절 빼고는 그래도 다 있네요. 그런데 힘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이 녀석 굉장히 불쌍합니다. 그런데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는 사슴벌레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뜻깊습니다. 굉장히. 왜냐하면 이제 톱사슴벌레는 이제 수명이 짧다 보니까 10월달이 최고 기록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10월달에 한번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녀석을 한번 데려가서 키웠었는데 이틀밖에 못 살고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래서 이쯤 채집되는 톱사슴벌레는 키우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녀석 근데 발톱 힘은 생각보다 있네요. 더듬이도 두 쌍 다 있는데 턱에 모래가 묻어있는 걸 봐서 고생을 많이 한 개체인 것 같습니다. 작년보다 더욱 이제 올해 사슴벌레가 정작 많이 발견될 시기에는 별로 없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또 뜬금없이 늦게 많이 나오네요, 사슴벌레들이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9월 28일에 발견한 희귀한 톱사슴벌레를 보여드렸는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